안녕하세요. 침례교 청년연구소 소장 박군호 목사입니다. 침례교 청년연구소는 또 교단의 다음 세대 위기 앞에서 함께 고민하고 적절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연구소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교단의 어려움들을 설문을 통해서 확인하고 목양과 지속 가능한 사역을 위해서 어떤 솔루션이 필요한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현장의 이야기를 듣고 또 다음 세대와 청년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데이터에 기반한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로 침례교 청년연구소는 캠프 디렉팅을 합니다. 교단 안에 크고 작은 캠프가 많습니다. 탁월한 기획, 또 필요한 재정, 그리고 함께 일할 일꾼도 필요합니다. 침례교 청년연구소는 함께 기획하고 자료를 제공하고 필요한 재정도 마련하고 캠프를 전체적으로 도울 디렉터들도 교육할 예정입니다. 침례교 청년연구소를 통해 풍성한 캠프, 그리고 모두가 또 하고 싶은 캠프, 또 함께 와서 기쁨과 은혜를 누리는 그런 캠프가 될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침례교 청년연구소는요, 교육의 장을 여는 곳입니다. 에이아이 시대 많은 목회자와 청년들, 또 다음 세대가 영성과 또 역량과 소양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현 시대에 맞는 트렌드, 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지속 가능한 목회와 사역을 할 수 있을지 함께 교육하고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교육을 통해서 진정한 목양과 사역, 또 청년과 다음 세대에 필요한 많은 것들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침례교 청년연구소를 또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